함께 가겠어. 남자를 이용하겠다는 여인 이 최소한의 노력도 안 내. 허하게 지금 부탁이 아니라 고백을 해야 하는 거요. 사랑한다고. 그러 함께 가자고. 그럼 난또그 거짓말의 눈물을. 와. I'll be blinded by the sweet lie and and die for you. 최종 목적지가 어디요? 날 이용해서 어디까지 가는 거냐? 일 e k I'm coming too, so. 참 밉네, 여자. 음, 글로리안 호텔에서 체크아웃을 하게 된크시그대와실 방금 대자님 룸에 짐 들러갔다가 보았는데요. 2층 노대 쪽으로 검은 개 휙. 휘... 아, 고양이뭐 그런 거 확신 와. 없고 대자님 짐부터 그마쿠라이 호텔을 후마라코 사가시, 부대가 정전지로 지켜마이로. 하이. I don't know if that guy should have opened his mouth. 오메이치노 소바를 헤나리자, 올리ってくる 말을 재이 He just made it h 유진에게 신호를 보내는 양화. 신관 사장이 위험을 알려주는 거예 다크시는 일본군 대자요. 야비코카무야비 여러분. 기대 봐주시오. 늘 그렇듯 내 걱정. Room, like, oh, 방으로 들어오자 보이는 도련님 의뽀얀 속살 지나가던 길이요 들르라 해서 저문으로 <laughs> 들어올 줄 알았는데 안는게 yeah, 좋겠어. <laughs> 들에게쫓기고 있어. 와서 숨어 That's what he said to come 오늘 너무 늦게 네이소란뭐 하나라도 반가워야지. 너도 이 소란도. Oh, I'm just g 이 상자는 뭘까? 공공 아니라데나있을 조선징가 하이리 꼰다는데. 착출을調べて行って. 오! 어, 이츠 오 마이 갓. I'm busy. He's busy. 히터는 지로지로 미나이 데모라이 타이 쇼조쿠そんな 쯔무리 다나쿠 이케 이케 다 조선 요인의 집에서는 미국 물건이 미국인의 방에선 조선 국기라 일본군 대자방에 조선 이름들도 있는데봐 너 여로 요키노지 나면 어떻게 할건데 일본인 이 내가 다시 돌아오면 뭐부터 할지 알아. 그 귀족 여인부터 찾을 거야. 아, 어, 그렇게 할 거야. 일본도 일로 전쟁을 승리하고 조선을 가지려는 것뿐이야. 비연적으로 우등한 국가는 열등한 국가를 실망시켜. 열등한 국가의 국민은 두개 귀족이었던 젊은 여인은. Yo, this man already wants to kill you, and you're giving him even more of a reason. Yo, he's These words, hard. man, holy shit! He was trying hard not to speak. <laughs> that was a terrible disguise. That was a terrible disguise. That was a terrible disguise. 쪽으로 사야 돼. 썩어 오고 싶으면 지금 써. 지금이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르잖아. 마지막 기회인지 몰라도 지금이 기회인 건 맞아. 오! 우! t o g fired at the floor. later. the wink. 반다쿠스라. <laughs> <track> 이론인 내가 안 궁금해 우리가 다음에 볼땐 네가 조선인으로 볼지 나를 노을지 그런 줄인지 한번 맞춰봐 나님이 정했어 언제 떠나는 거예요? 아까 는 조선인의 손에 죽이면 안 된다고 했던 말 기억하시오 미국인인 내 손에 맡기셨어 고사홍 어르신 그 잔인한 어르신의 유언을 지킬 때가 된것 같소 오우 그래서 결국 그 여행과 나는 이별하게 될 거야. 오케이, okay, so 에이... 소. 내 계획이 실패해 죽어 이별하거나 각자의 나라로 갈라져서 야해 이별하게 되거나. Also, he c h o s 오늘도 열심히 위조 서류를 만들고 있는 춘식이. 어서 오세요. 손님. 어, 오셨어. 주위. 아니, 오데스라는 건지 이게 꼭 필요하다 해가. So like a documentation. 에이이 Yeah, making him uh, her husband. Whoa. Wow. 이정문을 구하기 위해 동맥을 찾아온 의병들. 이정문 대감이 낭인들에게 납치되었다. 유카타 입었다고 다 내지스는 아닙니다. 음, 무신회가 직접 움직였다는 건가? 일본 어디에 있는지 말하면 이 여인은 무서울 것이다 오야붕 눈 밖에 난 집게 될 겁니다 일전에 내나아바리에서 누가 날 쐈는데 안 쫓은 거 아시는 건지 우리좀 도우면 어떤가 사양하겠습니다 묵은 얘기는 나중에 합시다 <laughs> 볼일다 끝나셨으면 재벌 일도 보겠습니다 돈을 더 내셔야겠습니다 보름이 여러 번 지났는데 <laughs> <laughs> she's like that's, she's like that's the one. Ah, that's, that's the, the one. 모든 준비를 <laughs> looking real dapper in that? I love the suits, man. Oh! let the fake marriage begin. Love. <laughs> oh, the flashbacks are getting me. Let's go. And there it is, the wedding registry. Yeah, 성을 따로. Even though it's a fake document still. Oh my gosh. The paper is fake, but the love is real. I feel like it's setting up for one of them to die. Like they're getting to live this before. Dude. 보통 남자가 한쪽 무릎을 꿇고 반지를 내밀며 정중히 청혼을 하고 당신은 나를 결혼할 것인가? 나와 결혼해달라고 이리 독한 여인일 줄 처음 본 순간부터 알았고 알면서도 좋았다고 Oh goodness, y a l l y a l l 미안해 하진 말고. 이건 내 선택이니. <목소리> oh, it says live now. Ugh. <목소리> that says live. Oh, he did that on purpose. <laughs> yeah. Basically, I love you so live. Come on. Come on 하는 건 언제든 할수 있으니. 오늘은 하지 맙시다. No! 이번에 유진이 <laughs> 열어 돌린다. No. p o kid. 꼭다 만날 수있 거야. 그래도 미국 사람이니까 이제 다시는 못 만납니다. I get it. He felt like he was g o n to be there forever, right? So y yeah. 이모는 미국은 조선과 조약을 맺지 않았습니까? 그데 미국은 왜 대한의 편을 들어주지 않는 겁니까? 미국과 영국이 일본에 제공한 4억 천만 달러의 차관 중 40%가 일본의 전비로 충당되고 있어. 일본을 전쟁으로 내몬 것이 미국과 영국이요 미국은 내 조선을 돕지 않소. 예 yep. 러일 전쟁은 미국에게 yep. 아주 큰 이문이 남는 장소 음. 어떻게든 공사관에 머무시오. 예, yeah, you're safe there. I don't leave. 그게 가장 안전할 거요. 도미도 절대 내보내지 말고. Yeah, bring his sister too. 한편 동메를 만나러 온 애신. 날아오르지 마시라 했는데, 기어이 이런 모습으로 오십니까. 석달뒤 직접 오십시오 봐야겠습니다, 애기실은 살아계시는지. Down b a to the end. <laughs> oh yeah. Oh yeah. 100%. 맥주를 나눠 마시는 사이가 되버린 두 사람. 본국으로 돌아가게 됐어. 내일. Yo, they became good friends. 곧 동경에서 마치리가 열립니다. 축제 내내 불꽃놀이를 하지요 a 죽 터지는 소리가 대단합니다. Okay, o so k a y so be good cover for r g u n s h o t n g b o v e e v e y b o d y 손도 글러리도 언제든 여기 있을 테니 Now he's welcome to 잠시 후 기차역에서 자신의 와이프의 모습을 보게 되고. To Hello. Mrs. Choi. 어쩌자는 건지. What am I supposed to... yeah. 난 다시 조선을 달려 나가는 The 지금 이 순간에. Yeah, 마지막 bad. <laughs> 내 마지막 조선이 이리 아름다우면 실망도가 없 <laughs> oh. 반지의 뜻을 생각해본 애신. y o gonna put it on him? Okay. Um. I like that. I, I like that. Oh. <laughs> oh, that's oh. real. That's real. Oh. <laughs> 사랑하고. <있었어>. Oh. o h Yeah. <laughs> Ooh. It's so sweet, but it's also so sad because you just feel the heaviness. Someone's dying. <laughs> Sa but oh my. Zero. Is oh, it's for him. It's his fortune. I'm going to give it a zero. <laughs>

シンゼツに対しておいてくれれば go, baby.。<reopening> <laughs> 난 그랬으면 좋겠어 이 사람들이 다 무슨 상관이야 조선은 일본을 이길 수가 없어 대치 wow, okay. 목숨을 걸어 th right 여기 방법이 많을 거요 내가 내가 꼭어그 생각을 내가 안 해봤을 것 같소 가보지도 못한 미국의 음. 거리를 매일 걸었소 귀야 함야 함께, 함께, 함께 잠들고 자주 Uh, we, we ain't got no zebras here mm, like even in her, in her imagination they don't stay together no i don't want to いいもらったくさん、入っているロだな。少し、分けてもらうか。I mean, she can handle herself, but these are a lot of people right now. 親、チおや朝鮮の女か、朝鮮の女が日本に一人で来るとは。 코이몬의 <목소리도> 시가지다. This is. Yeah, not <laughs> good. Not good. <laughs> oh. Oh. Who is this? 팀 무슨 바도 카리스마가 넘치는 이 남자. Oh, he's the other one. We hadn't seen him since the first episode. 미리 코쿠라. 반가다 애시라. 네 아비의 지인이며. Wait, is that oh, the. They're so related? Young. Yeah. So so, yeah, they're related. Oh. They're, okay. Tommy cried a lot, didn't he? It was so sad to hear him say in English, Goodbye, sir. Oh, we didn't get no. to see that? We didn't get to see that. What? Eugene, did you get married? <laughs> yeah, that's it. Really like, what the hell? That no woman congratulations eugene congratulations pal but i'll never see her again he's, say he's speaking in japanese but does he even know he's saying he's gonna kill he's gonna bite his tongue off yeah oh Oh. She spent this whole time looking for her mom. I'm not even being there anymore. Bro, Dogme, Come on, you two need to, like, please. Come on. This is the relationship that should happen. Dogme, you gotta let Asha go. I wonder how many people agree with you. Be, even you know they have chemistry. Look at this. I know they have chemistry. Oh, well, look at gone. the smirk. <laughs> what <laughs> this goes beyond good friends? What the He even said her real name. Yep. She's been so strong this entire drama and in that moment she became a little girl again. Oh. <laughs> yeah, we've seen her so tough, right? Never really showing anything and <laughs> 실컷 울고, 내일부터는 다른 꿈을 꿔. 가방엔 총 대신 분을 넣고, Yeah, live a life that... Yeah. yeah. 때마다 그대 닮은 예쁜 옷이나 지어 입으면서, h yeah, e wants the best for her. 울지도 말고, 울지도 말고, 그렇게 평범하게 사는 꿈을 꿔. 근데 너... 꼭 죽을 것처럼 얘기해. 어 나쁜 사내니까. 나쁜 놈은 원래 빨리 죽어. well oh, he's gonna he's going to japan to make to be the one to protect her oh my god is he going to die <웃음> <웃음> 마, i actually think he might have feelings for him but he knows that his feelings are so strong for ashen right that she not even doing anything

Bang, bang! Yep. We're at the head of the Musan Society. Yeah, where where's the head? He's just f holding his, his wife like. I just shoved her down. you dying now? No. Oh! Nah, new shield. Oh, he. Kid. Oh, not, not he's going to die now. I don't think so. Yeah. We haven't killed him yet. Bro, he got shot twice now. he saw a Dog Mace arrive. Oh, he did. Wow. Okay. Yeah. Wow. Mm. You're wrong. I'm just an American that has many bullets left. Ooh. Oh. Wait. Mori's Ma dead. I don't know why. Like I didn't think it would happen as quickly. I thought they would last a little bit longer, yeah. 어디서 오는 길이야? 그거 뭐야? 그대의 그 조용한 개집은 잘했어? 그리고 그 조용한 아이의 이름은 오타루야. Are we gonna get the back? Yeah, here okay, we go. r e we gonna get the backstory finally? 수많던 무당집에서 그녀 처음 만났던 동메. 사인데이ですよ. 버리다시모노دس. Oh, she was being disgusting. Yeah, okay, yeah, she was being. And then Dong made. Koyukuri. <laughs> <laughs> Koyukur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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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k o y 어리 물건을 토치야로. Yeah, that g u 죽야로 And this was the beginning of their relationship. Beginning, no. 유배와ゆっくりお休みになられましたか. 미루나 오. 어디론가 급하게 달려가는 호타루를 목격했던 양화. Where's h e going now? 자, 이제 나한테 제대로 팔아봐. Yeah, is she wait is she a traitor? Wait, what? Did she turn on him? Oh wait, she did something to try to protect him, but it probably hurt Ashin. Are they gonna get a picture together? Oh my god. Oh, and they just so happen to run into each other. 오! 결혼 커플 나면 되겠지. Let's 어떻게 여기? 우연의 기대가 보다가 당시의 사진관은 여기하나요 He was just w a i t i 어디에 도야 할지 모르겠어서. 거기 들어가고 준 거예요. 들어가고 있어. 사진을 좀더 모아야 할까 물론이죠.

Kill her. She must she die must, yeah. in Japan. Oh, Only yeah, then literally. can you live. <laughs> literally. Oh, he, did he hit? Damn. Okay, you should not have done that. Yeah. So she saw her as a threat because he was willing to die for her. Don't oh. do it. I think Dog made my kill. Don't do it. Don't kill Hotaru. This is a different type of betrayal. It's different because, in her mind, she's doing it for his own good. Yeah! Oh! No, he didn't. Oh, Just no. frustration. To Japan. 일본. Yeah. You gotta go save her. To How much more The no more 조선이 병원에 있을 날. 꼭 가겠어. 안녕히 가시오. 잠시 지연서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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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irl you are not safe. <laughs> oh no. h oh, what Yep. I knew he didn't leave I mean of course not why would he get lost in the, in the in lost fireworks. in the fireworks Where are you? okay that's got to be the time for the kids like <gasps> they're being chased man <sighs> Into the, come on, like, this is the time. Thanks to you, I saw this fire. Is, this is the time. This is Everybody. the time. I'm it's like, girl, there's no way he's leaving you. That is the look of love. He would do anything. try to get the embassy yep there we go and this was smart don't shoot, don't shoot. captain eugen choi of the u.s marine corps and this is my wife i know you told your friend you're not okay and tell me what's wrong